Gala Nagosa Dros.
더 깊은 진실을 주고, 추구하고 싶어? 약자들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야. 또 싸워?
Un Hegale.
진실을 대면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걸 증명해봐. 난 전력으로 싸울 거라고. 봐주어.
Garama!
얘 뭐더라 패턴? 점프, 부메랑, 던지는 거, 찌르는 거, 점프에. 와, 이게 에바야. 이거 말고 이거는 괜찮고. 쇼. 나, 나도 피 채우자. 어? 같이 쉬자. 점프, 점프 싫어. 점프 안 좋아. 힘든데? 같이, 같이, 같이. 아니야, 같이. 한 번 더. 어, 뭐야. 이건, 이건 처음 보는 패턴인데? 이 팬가봐. 자기는 저기 안, 피 안 따라? 개치사하네? 어, 그래. 피 채우자. 음, 저거 내가 치면 날아가는구나. 어, 이거 치고, 이거 치고, 이거 치고, 다시. 어, 밟혔다, 밟혔다. 다시, 다시. 피 채워. 같이 채워. 헛, 헛. 결단력의 증거. 듣자. 내가 이김? 정말 강하군. 의지만 있다면 넌 해낼 수 있을 거야. 비의 진실을 알고도 대못을 들어올릴 수 있을까? 신성 둥지의 유령. 이 길로 계속 가. 또 저로 갔어. 여기 열쇠, 열쇠 있었어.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가는 거예요. 야, 몬스터가 갇혀있다고? 여기도 이상한데. 몬스터를 가둬둔다고? 수집가 역시 또라이였어. 와, 침, 침 위로 뱉는다. 등짝으로 침 뱉는다. 와, 굴러다닌다. 아, 이게 떨어졌었구나.
둘, 대시. 나도 피 하나 채우고 한 대 쳐. 그 다음에 떨어지는 거. 하나, 둘. 떨어지는 거 피 하나 채우고 침 뱉을 거니까 점프해주고 요거 한 방, 한 방 잡고 하나, 둘, 두 방. 그 다음에 얘 한, 한 방. 그 다음에 머리로 떨어지는 거 피하고. 아, 야, 머리로 떨어지지 마라. 피 하나 채울 수 있어. 아, 못 채워. 아, 이런. 여기서 채울 수 있어. 두 개 채워, 두 개. 두 개 채웠어. 이게 한 방이니까 그냥 잡고 그냥 때려. 얘 올라가니까 여기서 피 하나 채우고 하나, 둘. 그 다음에 하나, 둘. 얘 하나 잡고 대시. 아, 점프가 늦네. 여기서 하나, 둘 하고 여기서 대시. 다시 떨어지는 거. 와, 굴러다니는 거 미쳤다. 하나, 둘 하고 피 채워. 어쩔 수 없어 이거. 안 그러면 죽어. 하나, 둘. 하나, 한 방. 하나, 둘, 셋. 하나. 다음에 떨어지는 거. 둘, 한 방. 하나, 둘, 둘. 아, 잘못 쐈다. 하나, 둘. 점프 위로 떼고. 하나, 둘. 다음에 하나, 점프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하나 채워. 하나 채우고 하나, 한 대, 두 대 뛰고 얘가 잡고. 그 다음에 두 개 채웠어. 안 돼. 하나. 그 다음에 하나, 둘, 하나, 둘, 둘, 둘. 야, 나도 피 채우자. 조금만 더 그러고 있어라. 둘, 셋. 그 다음에 아, 이거 너로 떨어지는 거 맞으면은 슬픈데. 하나, 하나. 야, 쟤 침 뱉는 거 잡고 내 피 채우고 때려, 때려잡아. 오, 감사합니다. 와우, 많이 때려야 돼. 뭐야? 수집가의 지도 획득. 탭 길게 누르면은 갇혀있는 애벌레의 지도가. 여왕님, 여왕님, 여왕님이 오고 있어요. 신성한 전을 지켜왔어요. 함께 놀까요? 과연 이 친구는 고양인가? 고양이야 진짜? 캐터피 아니야 이거 애벌레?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피 좀, 피 좀, 피 좀. 피 좀 채우게 해줄래? 착하지. 마마무? 모양. 안돼. 오! 진짜 노네? 노는 걸 빙자하고 개팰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은 양호하다. 곧 여왕님이 여기 올 거야? 잠을 자야 돼요. 그리고 흡수당함. 어? 어? 목욕한다. 이러면 이제 흡수한 그림자 망토. C 모아서 앞으로 돌진. 손상하지 않고 토, 돌진, 통과해 돌진할 수 있습니다. 피 채우고 둘, 셋, 세 개 채우고. <gasps> 미쳤다. 배신자 군주. 뭔데 배신자? 왜 배신했는데? 아프네? 미쳤는데? 미쳤는데? 빨리 잡아야 되는데? 어! 안돼. 이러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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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요. 두두 등장이요? 머리 잘림. 이 찍는 거 찍는 거 조심하면 돼. 어, 맞았네 이걸. 빡세다. 이거 이거 이거라. 돌진. 찍는 거 찍는 거 돌진. 안돼. 돌 찍는 거 돌진 돌진 찍는 거. 안돼. 와, 세 번 되게 빠르다 이거. 힐 할 줄 알면은 힐 무적 쓰는 게 좋은데 힐 할 줄 모르니까.
못 잡고 있어서. 어? 아, 이거 안돼. 이거 소리만 나면은 대시를 누르니까 쫄아가지고. 집행! 감사합니다.